시월 우리 동네 나들이에서 소개해드릴 곳은 구민들에게 사랑받는 쉼터이자 걷기 좋은 구로의 거리공원입니다. 운동코스, 맨발코스 등이 잘 꾸며져 있어 늘 구민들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곳인데요. 오늘은 운동하는 구민들보다 행사를 준비하는 사람들이 더 눈에 띕니다.
생명사랑 초롱불 걷기 행사인데요. 어, 생명사랑 초롱불 걷기 행사는 가족 그리고 친구들이 어, 밤에 함께 걸으면서 초롱불 들고 걷겠죠. 걸으면서 이제 추억도 쌓고 그 생명 존중에 대한 그 메시지 의미를 되새기면서 어, 희망을 공유하는 그런 문화 행사가 되겠습니다.
올해로 사 회를 맞이한 초롱불 걷기 행사가 구로의 거리공원에서 열렸는데요. 구월 십일 자살 예방의 날을 맞아 구민들에게 생명의 가치를 전하고 자살에 대한 인식을 변화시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걷기만 해도 희망을 공유할 수 있는 뜻깊은 행사인데요. 가족이나 친구뿐만 아니라 연인도 함께할 수 있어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많은 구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이거 지금 희망 메시지 뭐 적었어요?
몸 건강, 마음 건강이라고 적었어요.
근데 아까 희망 배지에 사랑이라고 적으셨던 것 같은데 그 적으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조금만 양보하고 사랑을 하면은 모든 게 그 화평해지고 그 자살 같은 것도 없어지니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 또 내 이웃을 돌아보는 간절한 마음으로 초롱불을 들고 이 공원을 한 바퀴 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은요, 제가 그 도종환 시인의 시를 하나 읽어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횡단보도를 건너서 거리 이공원까지 한 바퀴를 돌아오는 코스가 되겠습니다.
날이 어두워지자 서로의 희망을 들고 시와 음악이 흐르는 거리를 걷기 시작합니다.
함께 걷고 대화를 나누며 생명의 소중함을 배우는 초롱불 걷기는 미국의 생명존중 행사인 밤길 걷기에서 유래됐는데요. 참여가 쉬우면서도 의미가 있어 구로에서도 걷기 행사는 모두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초롱불을 들고 걸어가다 보면 free hug zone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구민들은 스스로를 위로하고 서로를 다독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울림이 있는 색소폰 연주 등 다양한 초청 공연도 열렸습니다.
아름다운 이 거리를 생각하세요.
힘들어 보이는 사람들의 표정들이 우울한 마음들을 보듬어 달라 하네. 조용한 즐거움이 가득했던 초롱불 걷기는 생명초롱을 거리공원 나무에 거는 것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아직 보지 못한 세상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살하시는 분들은 극단적이고 부정적인 일을 겪거나 생각을 하셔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아마 그 이편에는 그러니까 자살을 거꾸로 말하면 살자라고 되는 것처럼 그 이면에는 다른 더 즐거운 일들이 많으니까 극단적인 선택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귀중한 게 포기하지 말아야 되겠죠. 귀중한 생명을 마음대로 포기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이 조금 돌아볼 생각이 있어야 돼요. 그 못난 생각이라는 것도 알아야 돼요.
함께 걸었던 길처럼 주위를 돌아보는 따뜻한 시선에서 생명사랑이 시작됩니다. 구로구민이 모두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구로구는 앞으로도 스스로는 물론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행사를 마련해 나갈 것입니다.